아빠 박스가 젖으면 되는데?
응. 박스가 젖어서 어, 그렇지.
아빠 비가 조금씩 오는데?
가자. 얼른 가자. 윤희는 비 맞으면 안 돼. 아빠는 좀 맞아도 되는데.
나는 하나도 안 맞아.
예쁜 옷 입었네, 윤희.
아, 나는, 나는 한 번도 안 맞았는데.
맞았어. 아빠는 지금 계속 맞고 있는데. 또 맞았네. 비가 윤희를 피해간다.
아, 비가 내, 나를 피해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비, 비를 피해서 가는 거거든.
그랬어?
아빠 먼저 가가지고 친구들 몇 명이.
이거 찍고 있으니까 아빠가 일로 와봐. 좀만 내려가면 보이거든? 많이 왔다, 야. 여덟 명 왔다, 여덟 명.